다세기!
구독, 좋아요 눌러줘. 지금 이 승 영 패. 아 근데 방금 전판이랑 방금 판이랑 너무 팀이 너무 잘했어. 나 솔직히 숟가락밖에 안 얹었어. 야스오인데? 캐리 간다. 아유 불안한데 이거. 야스오가 이런 말 하니까. 어? 탑소나 뭐야? 저거 뭐야? 가렌인데 탑소나를 한다고? 아 근데 일단 한번 해볼게요. 뭐 또 모르니까 지면 어쩔 수 없고.
야스오가 캐리해준다니 야스오만 믿고 가야 될 것 같은 불안함.
거친 생각과 불안한 눈빛과 그걸 지켜보는 너. 구독! 이.
도끼골은 조합이 승패를 정하는 게 아니에요.
그럼요, 멘탈 싸움이라고. 누가 누가 멘탈이 더 좋으냐. 어, 근데 야스오 잘하는 것 같은데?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? 들어가지 마, 들어가지 말자, 들어가지 말자. 들어가지 말자니까 죽는다고. 나한테 전화 걸었다. Nice, nice, nice. 됐어, 됐어. 나한테 전화 나한테 걸었어. <laughs> 봐봐, 우리 팀 지금 아직 괜찮아. 소나, 소나가 지금 가렌 개뚜덕게 패잖아. <laughs> 이긴다고, 이긴다고. 자하, 미드가. 아, 잡고 싶은데. 어우, 근데 피들스틱 뭐야? 아, 갱 때문에 다 터지는데? 파이크가 먼저 들어가기를 냅둬야겠어. 아, mana가 없네. 아, mana가 없어. 안 되겠다. 타! 아, 위험하다. <laughs>
폭풍저그 홍진호가 간다.
아, 망했다, 이거. 죽이겠다! 아이씨, 가지 말걸. 제발! 아, 이건 좀 힘들려나? 이번 판은? 야수 온다. 야수를 믿어보겠어. 안 오네.
둥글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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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빙글빙글 돌아가며 춤을 춥시다.
됐다.
따봉!
후, 됐다, 됐다. 비벼, 비벼, 비벼.
안녕하세요.
피들 조심. 아! 우와! 아니, 이걸 맞다니, 세상에! 아! 저 궁을! 나이스, 근데 저. 아!
와, 피데스틱 천 원이야. 천 원. 아우, 아프다. <gasps> 또? 피들 뭐예요?
안녕하세요.
아, 와, 뭔 일이야. 아, 안 돼, 야스오! 우리들의 희망이었는데. 아닌데, 야스오 그래도 잘했는데? 아니네, 삼 킬 육 데스네. 언제 삼 킬 육 데스를 했지? 어, 미쳤는데? 어. 아, 항복하고 싶지 않은데. 아, 안 돼, 야스오!